왜 모두가 똑같이 생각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하나의 태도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의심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말들을 듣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성공한다. 이게 정답이다. 모두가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정답이 이렇게 많은데 왜 우리는 여전히 불안할까요? 성공의 공식이 넘쳐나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길을 잃은 것 같을까요? 오늘 우리와 함께할 철학자는 르네 데카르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한 문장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 그리고 왜 의심하는 사람만이 스스로 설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데카르트가 살았던 17세기. 그 시대는 종교와 권위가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교회가 말하면 진리였고 책에 쓰여 있으면 사실이었으며 권위 있는 사람이 말하면 의심할 수 없는 법칙이었습니다. 하지만 데카르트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정말 그럴까? 내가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이 진짜 맞는 걸까? 그래서 그는 방법적 회의라는 것을 시작합니다. 말 그대로 의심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감각은 믿을 수 있을까? 아니다. 눈은 착각할 수 있다. 수학은 확실할까? 아니다. 악마가 나를 속이고 있을 수도 있다. 심지어 내 몸이 존재한다는 것조차 의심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꿈일 수도 있지 않을까? 모든 것을 의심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모든 것을 의심하던 데카르트는 단 하나 의심할 수 없는 것을 발견합니다. 바로 지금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였습니다. 의심하려면 생각해야 하고 생각한다는 건 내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온 문장이 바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입니다. 이게 얼마나 혁명적인 선언이었는지 아십니까? 그 이전까지 인간의 존재는 신이 증명해주거나 사회가 인정해주거나 누군가의 권위가 보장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데카르트는 말합니다. 아니다. 내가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존재한다. 신도, 국가도, 타인도 아닌 나 스스로가 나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있습니다. 데카르트가 이 확신에 도달한 방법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의심이었습니다. 의심하지 않았다면 그는 평생 남이 정해준 진리 속에서 살았을 겁니다. 의심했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 설 수 있는 토대를 발견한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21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이 의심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데카르트 시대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 속에 살고 있습니다. SNS, 유튜브, 뉴스, 책, 강의. 하루에도 수백 개의 정답이 쏟아집니다. 이렇게 살아야 행복하다. 이 루틴을 따라하면 성공한다. 이 투자법이 답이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정답이 이렇게 많은데 왜 우리는 점점 더 불안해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좋아요를 누르면 우리도 따라서 누릅니다. 모두가 이게 대세라고 하면 우리도 따라갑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 질문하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나한테 맞는 걸까? 이게 진짜 진리일까? 이런 질문 없이 그냥 받아들입니다. 데카르트식으로 말하자면 우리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남의 생각 속에서 살아가고 남의 기준 속에서 움직이고 남의 인생을 대신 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심한다는 건 불신이 아닙니다. 냉소주의도 아닙니다. 의심은 진짜 나를 찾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연습을 해보세요. 1. 모두가 맞다고 할 때 한 번만 멈춰보세요. 정말 그럴까? 나도 그렇게 생각하나? 이게 내 생각인가? 남의 생각인가? 2. 유행하는 말 앞에서 질문하세요. 성공이 뭔데? 행복이 뭔데? 정상이 뭔데? 이 단어들의 정의를 남에게 맡기지 마세요. 스스로 정의하세요. 3. 불편함을 피하지 마세요. 의심은 불편합니다. 생각은 피곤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이 당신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맹신은 편합니다. 남을 따라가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그 편안함의 대가는 내 인생이 아닌 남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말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말을 오늘 우리 방식으로 바꿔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의심한다. 고로 나는 자유롭다. 의심하는 사람을 약하다고 말하지 마세요. 의심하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남의 기준이 아닌 자기 기준으로 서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생각하지 않으면 당신은 절대 스스로 설 수 없습니다. 의심하세요. 질문하세요. 생각하세요. 그게 당신 인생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있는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생각하는 당신 응원합니다.